네, 저는 메들리를 출고하기 위해서 모토플렉스 서울점을 방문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지는 10월이었는데요. 제가 11월에 차량이 입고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해외 출장 건으로 한 달 정도 후인 지금 12월에 인수를 하러 왔습니다. 저는 이미 11월 달에 서류를 받았고 결제를 이미 완료했기 때문에 관련 서류를 통해서 번호판을 미리 가지고 왔고요. 번호판을 장착하고 차량을 가지고 가면 인수가 완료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을 인수하러 함께 가보시죠. 출고를 하기 전에 제가 메들리 125를 구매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구매를 결정한 이유는 크게 한 세 가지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디자인이었는데요. 메들리 125는 NMAX나 PCX와는 다르게 legroom이 있는 형태거든요. 최근에는 아무래도 맥시 스쿠터 형태가 굉장히 많이 팔리고 눈에 익숙하기 때문에 이 지금 legroom이 있는 형태가 조금 어색해 보이기도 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팔리고 있는 디자인보다는 차별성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NMAX나 PCX가 이제 상용으로 많이 선택되다 보니까 그것과는 좀 차별되는, 뭔가 저는 이제 승용으로 사용하니까 그것과는 차별되는 디자인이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메들리 125가 그 지점에 딱 부합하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large wheel 스쿠터라는 특성 때문입니다. 앞서 얘기했던 PCX나 NMAX와는 다르게 메들리 125는 프론트 16인치, 리어 14인치 휠을 사용합니다. 프론트 16인치 휠을 사용함으로써 직진 특성이 더 좋아지는 데다가 이제 장애물 주파 성능이 조금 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환경에 대응하기가 좋고, 특히나 이제 모터사이클의 움직임에 조금 더 익숙한 라이더라면 휠이 작은 스쿠터보다는 휠이 조금 더 컸을 때 안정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라지 휠의 장점을 갖고 있는 메들리 125가 조금 더 저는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수납성 때문입니다. 커브를 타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트렁크 공간이 없는 거, 그리고 사실상 캐리어가 있지만 저는 이제 tandem을 위해서 tandem 시트를 장착을 한 상태여서 짐을 옮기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었는데, 메들리 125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풀 페이스 헬멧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컸고, 처음 시승했던 날에 그때 비가 왔었거든요. 그래서 우비 상의와 하의, 그리고 장갑, 그리고 헬멧 두 개를 수납했는데 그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트렁크 공간이 있으면 굉장히 편하겠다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 외에 엔진 성능이나 브레이크 성능이 물론 좋았지만 사실 그것 자체가 뭐 크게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단점도 없지는 않았는데요. 일단은 아무래도 일제 브랜드보다는 부품 수급이나 정비성 등이 조금 불만 사항으로 꼽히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시승기의 댓글도 보니까 유지비가 좀 많이 들었다, 혹은 정비 관련한 불만이 있다, 뭐 이런 식의 댓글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구매를 했으니까 시간을 들여서 제가 실제로 활용을 해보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서는 추후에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고를 할 건데요. 그러려면 이제 차량을 등록을 해야겠죠. 그 차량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험을 가입을 하고 보험 증서와 관련 서류를 가지고 구청에 가서 차량을 등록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저는 지금 번호판을 발급받았고, 지금 이제 차량을 인수하러 오토플렉스로 다시 갈 계획입니다. 생각보다 복잡했는데 생각보다 또 공무원들이 또 친절하게 잘 해주셔갖고 잘 했습니다. 모토플렉스로 가보겠습니다.
번호판을 장착하고 차량을 가지고 가면 인수가 완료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을 인수하러 함께 가보시죠.
응?
차량을 이제 인수할 때 만약 출고하기 바로 전에 고객들한테 안내해 주시는 게 뭐가 있어요?
네네. 기본 조작법하고
네.
얘는 뭐 스위치류, 예, 뭐 스로틀 그렇게 놓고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 그다음에 스타트 버튼, 이렇게 브레이크 스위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주유구는 얘 같은 경우에 따로 없어서, 오픈 기능이 없어서 키를 꽂아서 돌려서 열어주셔야 되시고 <laughs> 따로 놓을 데가 없습니다.
따로 놀 데가 없습니까?
그래서 키를 꽂고 여신 다음에 주유하실 동안 좀 들고 계셔야 돼요.
지금 장착된 옵션이 어떤 거죠?
지금 장착된 옵션은 순정 top case, 그 다음에 순정 숏 윈드스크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요거는 키, 저희가 one key 시스템이 아니어서 top case 같은 걸 장착하시게 되면은 꼭 키를 가지고 다니셔야 되시고, 용량은 얘가 1000km 점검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부터 오일 교환은 2500km가 나와 있는데 저희는 2000km를 권장을 드리고 있고요. 주기적인 점검은 10,000km 혹은 1년 동안 1년에 한 번씩 주기적인 정기 점검을 받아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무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일 교환 이루어지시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차량의 소모품이 이상 마모가 있는지 없는지. 네.
그럼 1000km 점검 이전에 주의해야 될 점이 있나요?
아무래도 신차다 보니까 급가속하고 급정거는 저희가 웬만하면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제일 안 좋은 거는 요즘은 뭐 기술력이 많이 좋아져서 길들이기가 의미가 없다곤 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길들이긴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쭉 붙이는 가속은 좋은데 너무 급격하게 속도를 붙인다던가 급격하게 속도를 멈추는 거는 저희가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밖으로 꺼내드릴까요?
네. 이렇게 해서 메들리 125를 출고했습니다. 앞으로 메들리 125를 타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가 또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